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4장 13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또 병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명하여 공회에서 나가라 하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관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주었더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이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은 40여 세나 되었더라.
사도들의 변론에 공회는 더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그 이유는 사도들이 단순히 자신들의 무죄를 주장한 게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장애인이 치유된 기적의 이유와 근거를 설명하는 것에 그친 것도 아니었습니다. 이 장애인 한 사람이 구원받은 것이 궁극적으로 모든 사람의 구원을 예표하는 것이며 온 세상의 구원은 오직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해서만 이루어진다고 선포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백성의 지도자, 장로, 율법학자들은 이것을 복음으로 듣지를 못했습니다. 그들은 복음이 선포되는 와중에도 고민과 번뇌만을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세 가지 이유 때문이었는데, 첫째는 베드로와 요한의 말투와 태도 때문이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담대하게 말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첫 절인 사도행전 4장 13절을 보겠습니다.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여기서 담대하게 말하다는 헬라어 파르레시안이란 단어인데 거침없이 진솔하게 그리고 분명하게 말하는 태도를 말합니다. 그래서 옛 성경은 기탄 없이 말했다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공회원들은 베드로와 요한이 학문이 없는 범인, 즉 배움이 낮은 평범한 사람들로 생각했습니다. 전날 체포해 조사하면서 이미 확인했었을 것입니다. 지방인 갈릴리에서 내려온 그들의 옷 매무새나 사투리 억양을 확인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들은 공회원들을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평생 율법을 연구한 자기들의 귀에도 그들의 변론은 명료했고 설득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공회원들이 사도 베드로와 요한 때문에 괴로워한 이유는 그들이 나사렛 예수와 관련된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이 빌라도 총독에게 압력을 넣어서 십자가에 죽게 한 예수의 제자들이 백성들의 칭송을 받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도들이 백성의 힘을 등에 업고 왜 예수를 불법적으로 처형했느냐며 책임을 추궁한다면 공회원들이 궁지에 몰릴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세 번째로 공회원들이 괴로워한 이유는 치유받은 사람의 존재 때문입니다. 4장 14절입니다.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평생 앉은뱅이로 살다가 지금 베드로와 요한과 함께 서 있는 그 사람이 명백한 증거였기 때문에 어떠한 논리도 펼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공회원들은 베드로와 요한에게 나가라 라고 명령합니다. 15절입니다. 명하여 공회에서 나가라 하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오순절날 15개 이상의 언어로 기도하는 기적이 일어나고 베드로가 요엘서와 시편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때 백성들은 마음에 찔려하며 베드로와 사도들에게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나 공회원들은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걷고 뛰는 장면을 목격하고 베드로와 요한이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었음에도 우리가 어찌할꼬 라고 탄식한 것이 아니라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라고 고민했습니다. 16절을 보겠습니다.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 복음이 요구하는 실전적 응답을 외면한 채 사태 해결에만 급급했던 것입니다. 이 산헤드린 공회원들은 본질을 놓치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유대사회의 지도자들입니다. 지도자들이 집단과 조직을 이끌고 유지 관리하는 일에만 신경을 쓸 때 이와 같은 문제의 본질을 종종 놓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들은 너무 궁색했습니다. 16절에 보면 유명한 표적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다라고 하며 다른 공회원들 사이에서 어떻게든 사건의 여파를 차단하는 데만 급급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전도하지 못하게 협박을 했습니다. 17절과 18절입니다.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하지만 이 사건의 발단은 사도들의 연설이나 가르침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천적 장애가 치유된 기적이 사건의 발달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공회원들은 주먹구구식으로 무조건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고 가르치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사도들은 지금까지 논리로 짜인 연설을 가지고 사람들을 선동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현장에서 보혜사로 오셨던 예수님과 또 다른 보혜사로 오신 성령님을 통해 보고 들은 것을 사실대로 선포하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베드로와 요한은 공회원들 앞에서 담대하게 말합니다. 19절과 20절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사실 베드로와 요한은 처음에 예수님께서 이 공회원들에게 붙잡혀 신문을 당하실 때는 이렇게 담대하지 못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담대하시고 담담하셨으나 제자들은 의기소침하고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과 같이 담대하게 된 이유는 성령의 충만한 역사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실패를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실패가 제자를 사도로 탈바꿈하는 에너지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담대하게 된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그들이 3년 동안 예수님 곁에서 제자로서 보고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하게 세상을 승리롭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매일 말씀을 듣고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게 될 때 우리도 초대교회 사도들과 같이 놀라운 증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공회는 사도 베드로와 요한의 유죄를 입증할 증거가 없어서 어떻게 처벌할지를 궁리했습니다. 21절입니다. 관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사도들을 통해 나타난 표적과 그들이 하는 말이 너무나 확실했기에 처벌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가르치지도 말라고 경고하고 내보내는 선에서 마무리합니다. 21절 하반절입니다. 다시 위협하여 놓아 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그러면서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인 22절은 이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은 40여 세나 되었더라. 그의 나이를 기록합니다. 나이가 강조하는 것은 그가 40여 년 동안 한 번도 일어나 보지 못했다는 데 있습니다. 그는 태어나면서 장애인으로 살았고 몸에 흠이 있는 자는 성전에 들어갈 수 없다는 이 공회원들이 만든 법으로 인해서 성전을 평생 들어가 보지 못하고 성전의 아름다운 문, 미문에 앉아 구걸을 해야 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이 정말 참된 것인가를 묻고 있습니다. 그 당시 헤롯 성전은 주전 20년 전부터 건축이 됐습니다. 그리고 주후 37년경에 외모가 거의 완성이 되었고 내부 세부 공사는 주후 63년까지 이어집니다. 그러나 그 성전은 장애인의 출입을 막는 성전이었고 이웃의 아픔을 해결해주지 못하는 성전이었으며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가 나타나지 않는 성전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신약시대의 성전이란 우리의 몸을 가리킵니다. 우리의 몸은 하나님의 성령을 모시는 성전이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초대교회 당시에 화려하게 지어졌던 헤롯 성전은 죽은 성전이었습니다. 그러나 초대교회 당시에 믿음의 성도들은 살아있는 움직이는 성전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삶에 말씀과 기도가 살아있고 그 위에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심으로 죽은 성전이 아니라 살아있는 성전으로, 움직이는 성전으로 이 땅에서 귀하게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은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6월의 공동 기도 제목은 첫째, 하루의 첫 시간을 기도로 시작하게 하소서. 둘째, 직장에서 학교에서 기도로 시작하게 하소서. 셋째, 사도행전을 통해 기도의 능력을 배우게 하소서. 넷째, 7월 한인 디아스포라 목회자 포럼과 장애인 사역 1주년 행사를 잘 준비하게 하소서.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